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전광훈 집단에서 한동안 저희 예수비전성결교회 쳐들어오는 거 멈추고 있다가 오늘 또다시 쳐들어왔습니다. 고난극복 이형석, 그 다음에 몇몇 사람들이 같이 왔어요. 어, 손님이 왔습니다. 부산에서 어, 서울에 볼일 때문에 오셨다가 저를 만나러 일부러 오신 장로님이 계세요. 사업을 하시는 분이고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분이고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람이십니다. 네, 장로님과 함께 커피를 마시러 바깥으로 이동을 하는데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질러대는 거예요. 세상에 이거는 신천지도 안 하는 짓입니다. 양아치들도 안 하는 짓입니다. 근데 아세요? 이거 벌금 백만 원입니다. 윤영보 씨는 벌금 백만 원씩 때려 맞다가 계속 반복이 되니까 판사가 괘씸하게 생각해서 벌금을 이백만 원으로 올렸어요. 근데 이형석 군은 아직 이백만 원은 안 해요. 백만 원입니다. 근데 어쨌든 윤영보 씨 수천만 원 쌓였거든요. 그거 다 자료 수집해서 들어갈 겁니다. 그거 다 아, 내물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어서 이제 고난극복 이형석 군이 열심히 열심히 또 활동을 해서 백만 원씩 벌금을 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 교회 쳐들어온 것을 어, 이동욱 회장님이 아시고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어, 상세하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당신의 커뮤니티에다가 요 내용을 올렸다고 어, 요거 방송으로 어, 내보내면 좋겠다고 그래서 어, 저도 방송 내보낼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 내용을 제가 우선 읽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난극복 이형석이 오늘부터 예수비전교회 앞에서 시작한 불법 스토킹 행위는 이미 남부지방법원에서 금지된 행위이니 아래 발언이나 행위를 신고를 부탁드립니다. 전광훈 집단의 예수비전교회 앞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서울 남부지방법원 이천이십이 카합 이공이사팔 이공이이 오월 삼십일일 결정으로 예수비전교회 앞 불법 행위 금지한 바 있고, 전광훈 집단의 이공이이 카합 이공삼삼일 가처분 이 신청까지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모두 기각되어 현재는 고난극복 이형석이 예수비전 앞에서 불법 행위 시 남부지방법원의 결정에 의하여 일일 일 건당 백만 원씩 위반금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형석도 예수비전교회 앞 행위 금지자로 법원에서 판결받은 자입니다. 오늘 백만 원 추가되었네요. 이형석의 행위는 전광훈이 지원하거나 방조한 행위로 인정된다는 법원의 결정문 내용까지 있어. 어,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전광훈이 발뺌을 했거든요. 자기가 시킨 건 아니다. 근데 판사가 자료를 검토를 해본 다음에 결정을 내린 거예요. 이거는 전광훈이 시킨 거다. 전광훈이 시킨 거다. 판사가 법원에서 판결을 내린 상황입니다.
이형석의 얘기는 전광훈이 지원하거나 방조한 행위로 인정된다는 법원의 결정문 내용까지 있어 이런 행위의 주범은 정신적 교주인 전광훈입니다. 이형석이 행위 시마다 벌금 백만 원씩 내야 하는 법원에서 금지된 발언 행위는 안희환 어디가, 비겁한 자, 겁쟁이 어디 갑니까? 어딜 도망가, 누가 이기나 해보자, 딱 걸렸다, 안희환 지옥 간다, 사기꾼, 안천지에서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안희환 당장 멈추라, 어디서 사기쳐 등의 발언이나 피켓입니다. 뭐 유튜브 방송 내용도 마찬가지고요. 아까 저 따라다니면서 발언했던 내용들도 다 해당이 됩니다. 돈이 되게 많은가 봐요. 전광훈 씨가 돈 대줄 리가 없는데. 윤영보 씨 재판받을 때 변호사 한 번도 안 나타나가지고 판사가 의아야 했잖아요. 왜, 판, 판, 왜 변호사가 안 오냐고. 왜냐면 전광훈 씨는 자기에서 맹종하더라도 도움이 별로 안 되면 영향가가 별로 없으면은 그냥 방치해버리거든요. 변호사 안 도와주거든요. 참 불쌍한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맹종을 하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한 덕분에 자존심이 상해서 변호사 대줄지도. 예, 변호사 대주세요. 불쌍하잖아요. 토사구팽 하듯이 하면 안 되죠. 자기를 따르고 추종하고 헌신한 사람을 소중히 여겨줘야죠. 내몰라라 내팽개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참 안타깝고 비참한 현실입니다. 그런 피켓이나 발언을 보신 분은 꼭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위 시마다 백만 원씩 청구하고 형사도 스토킹 특별법으로 이형석과 교사범 전광훈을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부지방법원에서 가처분 이 위까지 훼손 전광훈 집단이 벌이는 법원 판결 무시행각의 끝은 매우 비참할 것입니다. 뭐 법원의 판결을 우습게 여기는 거는 뭐 상습이죠. 재개발, 재개발 과정에서 조합 측의 편을 들어줬죠. 일 심, 이 심, 그 다음에 대법원까지도 세 번이나 대법원이 조합 측의 편을 들어줬는데 이걸 싸그리 무시하고서 계속 추종자들, 광신도들 가스라이팅 시켜가지고 그들이 위험천만한 시위를, 데모를 벌이게 하고 뭐 화염병 나돌고 난리 났었잖아요. 얼마나 기독교 이미지 깎아내렸습니까? 얼마나 전도를 가로막았습니까? 얼마나 하나님 영광을 땅에, 땅에 추락시켰습니까? 그죠? 이래가지고 어마어마한 돈 뜯어내고 그것 때문에 또 케이비에스 시사직격에서 두들겨 맞고 엠비씨 피디수첩에서 두들겨 맞고 교회 이미지 추락하고 그 장위동에 거기에 관련된 조합원들, 그 조합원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 교회라면 질색팔색하죠. 등 돌리죠. 대체 이 죄값을 어떻게 다 치르려고 하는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재판에서 이렇게 판결이 난 것, 이 부분을 어기면서까지 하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는요, 공권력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소를 대기는 시작할 건데, 뭐 그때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몰락이 점점 점점 빨라지는 거죠.
추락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거죠. 자, 아무튼 또다시 시작했어요. 뭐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는데 열심히 벌금 내고, 그 벌금으로, 그 벌금으로, 그 벌금 내고, 벌금 낼 돈 없으면은 뭐 감옥 간다고 쟤네 뭐 윤영보 씨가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경찰하고 대화를 나눠봤더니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감옥에 가더라도 그 벌금은 받아낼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 죄값을 다 치르게 될 겁니다. 에, 참 나이도 젊은 친구가 안 됐죠. 너무너무 불쌍하죠. 어, 여러분들 미워하지 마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세요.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정신 차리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야 사람답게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어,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합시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말씀 안에 바로 서 있지 못하니까 전광훈 집단 같은 저런 사이비 행태를 일으키는 집단들이 자꾸 발생하는 거거든요. 회개할 문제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이 조국교회 대한민국교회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함께 기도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한국교회 깨우고 살려나갑시다. 할렐루야.